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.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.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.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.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. 아멘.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었습니다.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고마워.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습니다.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님의 은혜 고마워. 나 처음 믿는 그 시간 귀하고 귀하였습니다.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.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 아멘.